안녕하세요. 오늘도 방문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이번 회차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. 맹공이는 서민기의 전화를 끊고도 불안한 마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. 회사에 분명 그가 없다는 것을 알고 있는 그녀는 가슴이 요동쳤습니다. 어디에 있는 거야, 대체? 의심이 극에 달한 맹공이는 주먹을 꽉 쥐고 남편 서민기의 행방을 찾기 위해 그의 책상을 뒤졌습니다. 그러나 책상에는 아무 흔적도 없었습니다. 그러다 그녀의 머릿속에 스치는 오직 한 가지 가능성만이 떠올랐습니다. 강진아. 한편 강진아의 집에서는 더욱 위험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. 강진아는 촉촉한 눈망울로 서민기를 붙잡고 있었습니다. 오늘만 좀 있어주면 안 되겠어? 난 그냥, 그냥 혼자 있기 싫어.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. 서민기는 갈등했습니다. 그의 이성은 이곳을 떠나야 한다고 소리쳤지만 감정은 과거의 뜨거웠던 순간을 떠올리게 만들었습니다. 강진아는 그의 손을 부드럽게 잡으며 우리 아직 끝난 거 아니잖아 라고 속삭였습니다. 그 순간 그녀는 조용히 그의 목을 감싸 안았습니다. 그러나 바로 그때 초인종이 들렸고 문을 열자 서민기 라고 소리치며 맹공이가 문을 박차고 들어왔습니다. 눈앞에 펼쳐진 광경을 보자 맹공이는 숨이 멎을 듯 했습니다. 강진아는 서민기의 품에 안겨 있었고 서민기는 그녀를 밀어내지도 못한 채 멈춰 서 있었습니다. 맹공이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. 대체 둘이 뭐 하는 거야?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고 손도 덜덜 떨렸습니다. 서민기는 다급히 변명하려 했지만 맹공이의 눈빛이 그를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. 아니야, 공이야, 이건 오해야. 그는 한 걸음 다가가려 했지만 맹공이는 뒷걸음질 쳤습니다. 강진아는 싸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. 오해? 난 아무것도 오해하지 않았는데. 공희 씨가 오해하는 거겠지. 그녀는 서민기의 손을 꼭 잡으며 일부러 의미심장한 눈빛을 보냈습니다. 우리 민기 씨는 거짓말 잘 못하잖아. 맹공이는 두 눈에 눈물이 차오르는 걸 느끼며 이를 악물었습니다. 서민기 씨, 이제 알겠어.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. 그녀는 깊은 상처를 입은 얼굴로 그를 바라봤습니다. 당신은 끝까지 날 우롱했어. 서민기는 손을 뻗어 맹공이를 잡으려 했지만 그녀는 그대로 돌아섰습니다. 그녀는 눈물을 참으며 뛰쳐나갔습니다. 서민기는 순간적으로 그녀를 쫓아가려 했지만 강진아가 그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. 강진아는 단호한 표정으로 고개를 저었습니다. 민기씨, 당신은 이미 나한테 왔어. 이젠 공이한테 가봤자 소용없어. 끝난 거야. 이 말에 서민기는 모든 게 끝났다고 생각한 듯 낙담하며 자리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.
이후 맹공희는 길거리를 헤매다가 부모님 집 앞까지 오게 되었고 문 앞에 주저앉아 결국 울음을 터뜨렸습니다. 이때 강명자와 맹경태 부부가 말다툼 후 나오다 맹공희를 보게 되었습니다. 공희에게 상황을 전해들은 강명자와 맹경태는 분노했지만 밤이 늦었고 공희가 지쳐 보여 일단 집으로 데리고 들어갔습니다. 한편 구단수는 오드리를 데리고 할머니 황 회장에게 방문했습니다. 간만에 찾아온 구단수를 반기던 황 회장은 잠시 반기다가 함께 들어온 오드리를 보자 역정을 내며 화를 냈습니다. 여기가 어디라고 내가 들어오냐? 내가 너 같은 물건은 집에 들인 적 없으니 당장 나가. 이에 구단수는 할머니 정말 이럴 거야? 그동안 할머니가 엄마한테 어떻게 했는지 다 알고 있어. 라며 황 회장에게 다그치듯 얘기했습니다. 앞으로 엄마랑 이 집에서 살 거니까 할머니도 그렇게 알아. 만약 반대하거나 엄마한테 계속 그러면 난 할머니랑 인연 끊을 거야. 이 말에 황 회장은 놀라 쓰러지며 내가 이제 죽을 때가 다 됐네. 라고 울분을 토하듯 소리쳤습니다. 한편 강명자는 정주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. 야, 너 당장 아들 새끼 찾아서 데리고 와서 사죄해. 안 그러면 너희들 다 끝장일 줄 알아. 동창 모임에서 수다 떨던 정주리는 갑작스러운 강명자의 전화 내용에 당황하며 반문했지만 강명자는 할 말만 하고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. 이에 흥분한 정주리는 서민기에게 전화했습니다. 아들 어디니? 저요. 회사에서 야근하는데요. 그래? 근데 왜 강명자가 나한테 그딴 전화를 했지? 누구요? 장모님이요? 하고 민기가 묻는데 정주리는 너무 흥분한 나머지 대꾸도 안 하고 전화를 끊고 바로 강명자에게 따지기 위해 집으로 찾아갔습니다. 강명자는 안 그래도 엄마 임순이의 가출과 혈액암 소식에 형제들과 상의하며 스트레스를 받던 중인데 딸 공희까지 집안일로 찾아오니 심신이 혼란스러워 냉수를 들이키며 속을 삭히는 중이었습니다. 이때 정주리는 오는 중에 서민기에게 전화해 강명자 집으로 오게 했고 도착한 두 사람은 집으로 들어가 강명자, 맹경태, 맹공희를 세워놓고 큰 소리치며 따졌습니다. 이에 공희는 크게 소리내어 울며 오늘 있었던 일을 얘기했고 서민기는 오해라며 해명했지만 갑자기 분위기는 침울해졌습니다. 잠깐의 정적을 깨듯 흐느껴 울던 맹공희가 큰 소리로 단언하듯 선언했습니다. 제가 이 순간 가장 걱정되는 건 내 뱃속의 모모예요. 저는 모모에게 상처 주지 않으려고 서 팀장님과 결혼까지 한 겁니다. 하지만 오늘에야 깨달았어요. 사랑 없는 결혼으로 눈치 보며 사는 건 모모에게도 결코 좋을 수 없다는 것을. 라고 말하며 잠시 서민기를 바라본 후 팀장님, 우리 이혼해요. 더 이상은 안 되겠어요. 솔직히 팀장님도 원하는 거잖아요. 단호하고 강렬한 어조로 분명하게 말을 하는 맹공희를 보며 양가 부모와 서민기는 할 말을 잃은 듯 멍하니 쳐다볼 뿐이었습니다.
드디어 서민기와 강진아의 스캔들이 터지고 이 때문에 힘들어했던 주인공 맹공희의 돌발 선언. 시청자님들은 어떠셨나요? 그리고 이십 년의 모정을 이제라도 찾은 구단수와 황 회장과의 기싸움에서 과연 구단수는 오드리를 지켜낼 수 있을까요? 한 주 한 주 거듭될수록 스토리가 깊어지는 결혼하자 맹꽁아. 이상으로 이번 회차 예상 스토리를 마치겠습니다. 다음 회차도 구독과 좋아요 시청 부탁드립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